부끄러워, 보지 마봐. <laughs> 오늘은 두물머리 라이딩을 가는 날입니다.
이거 마이크야?
얘는 마이크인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지.
유튜브에 출연한다고. 아, 아, 빨리 찍으라고.
오늘은 자이언트리브 랑마블랑 플라워 에디션을 타고 벚꽃 라이딩을 갈 거예요. 사월 초 날씨는 아직 추웠습니다.
이게 추월 많아요, 자전거. 오늘은 꽃놀이답게 샤방 라이딩이에요. 오늘의 아이유는 얼마나 쉬울까요? 이제 아이유 방지턱이잖아. 오픈? <laughs> 먼저 가려면 가. 아이유입니다. 가라고? 왜? <laughs> 제 팔당 가려면 아이유를 가야지.
잘 간다. 내 기어비가 안 좋아서 그런가?
엔진이 안 좋아서 그런 거야. 지나갑니다. 덥다 덥다. 아, 땀다. 옷을 좀 벗어야겠어. 아.
시간이 지날수록 날씨가 더워졌습니다.
오늘 벚꽃 라이딩 가는 날.
서희언니 유튜브에 출연한다고.
데뷔한다고. 저 이따 벚꽃 아래서 얘랑 찍어야겠다. 리브랑. 꽃이니까.
내가 역풍에 처진다고?
내가 쳐주고 있어. 우와, 예쁘다. 벚꽃이 너무 예뻐. 짠. 벚꽃 만개한 것 봐.
아, 어디 갔어, 나.
오늘 슬기랑 벚꽃룩으로 맞춰 입고.
벚꽃 라이딩은 핑크지.
난 자전거를 준비했어. 슬기랑 항상 샤방라이딩.
왜 맨날 사진 찍으라.
그러니까 슬기 오늘 완벽한 벚꽃 룩.
벚꽃룩이지.
예쁘다.
너무 좋다 근데. 벚꽃 너무 좋아.
어, 진짜 너무 와, 여기가 이렇게 예뻤어?
그러니까.
여기가 바로 그 하남의 제일 유명한 벚꽃 명소 당정뜰입니다.
아, 여기가 어디라고?
와. 당정뜰.
당정뜰!
당정.
뜰.
뜰!
아, 여기 당정뜰이라고.
하남 당정뜰.
<laughs> 하, 하남 당정뜰이라고 합니다.
너무 예쁘다.
명소다.
여기 꼭 와야겠는데 매년?
오.
파란 하늘까지 완벽했던 날씨였어요.
날씨도 너무 잘 잡았다.
와, 오늘 진짜 날씨 너무 좋아. 맞아, 어제 해 없었어.
아, 여기 걷기만 해도 너무 좋다.
아, 저 앞에 앞에 찍어줘 언니.
오.
너무 멋있다. 사람도 없으니까 완벽하다.
오, 깊이 들어와야 돼. 너무 예쁘죠? 벚꽃 봐.
이번 주에 못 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진짜.
진짜 오기 잘했다. 어제 탔지, 안양천.
응. 언니 어제 남산 진짜 예뻐.
헉!
언니 남산동 갔어?
남산, 남산 고치겠지?
그래서 얼마 후 남산 벚꽃이 지기 전에 테라로 남산 라이딩을 다녀왔습니다.
룩을 밝게 입고 오기 잘했다.
아, 진짜 예쁘다. 와, 언니 옷이 너무 찰떡이다. 너무 잘 어울려.
갑자기 여기서 <laughs> 원래 두물머리, 두물머리 라이딩이라고 했는데 갑자기 팔당 라이딩으로 바뀌었어요. 애들이 배가 고파가지고.
배고파.
오늘은 팔당 라이딩으로 바뀌었습니다.
넘어가면은 아, 배고파.
팔당 벚꽃 라이딩.
아.
배고파. 나도 어쩔 수 없어.
아니야, 괜찮아. 안, 안 가.
살고 봐야지. <laughs> 두물머리를 안 간다고?
<laughs> 팔당만 갑시다.
<laughs> 팔당만 간다고?
배고파요.
충분하지. 벚꽃 봤으니까.
그러니까 벚꽃 봤으면 됐지.
<laughs> 됐어 됐어. 더 해야 되나?
아, 언니 너무 이쁘다. <laughs>
우와, 여신이다.
너무 이쁘다. 미쳤다. 너무 이뻐.
어떡하면 좋지? 저 아이들 어떡하면 좋을까? <laughs>
허리 꺾이겠다.
팔당으로 넘어가는 길은 벚꽃이 가득했습니다.
자전거 어따 어떡해? 아, 난 저기다 대야 되나? 여기에 겹쳐도 되지? 아, 내게 안 돼. <laughs> 리브가 좋아. 자이언트가 최고지, 리브가. 음, 쌈짜지. 배고파. 여기가 맛집이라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우리 식당에서 만난 우리 <laughs> 양갱이도 봤. 오, 대박.
아니야, 나중에 먹고 싶어.
음.
응.
아, 근데 오늘은 좀 멀쩡하네?
<laughs> 아침에 죽을 뻔했어. 토할 뻔했어.
나 진짜 다음에 미나리 가져와야 된다.
음, 언니 다음에 꼭 가자.
<laughs>
다음 주에 이제 동부 벚꽃 보러 가야 되는데. <laughs>
아, 공부 가야 되는데.
동부가 짱인데.
벚꽃이 많이
어, 진짜 예뻐.
진짜 이뻐요. 미쳤어, 미쳤어.
그래서 벚꽃이에요?
그런 건가? 벚꽃의 벗이야?
아니야, 거기는, 음,
버, 벗이 아니잖아. 그 벗이 아니잖아. 아, 맞아.
음, 음.
다른 벗이에요?
응.
거기 코너 돌 때가 예쁘잖아.
어.
나 그거 이 년 전인가 그거 한번 사진 남기고 그 뒤로 없어.
아.
<laughs> 세 번째 고개.
잠깐만. 벚, 벚꽃에 서울. 어, 명달리!
음,
그 코너링 거기.
거기가 예뻐.
다음 주 원래 신신모도 가기로.
아, 그래서 못 가는 거야?
음.
음.
신시모도도 벚꽃 있어.
음, 음.
응, 다음 주 딱 시즌이야.
근데 나 못 가.
아, 이럴 수가.
음.
호명산도 가고 싶은데, 호명산.
어, 호명산, 호명산 가을인데.
호명산 좋은데. 맞아, 가을에 호명산만 가야 돼.
여름은.
올 때 역풍에 털려 지친 몸을 회복하기 위한 카페인 타임. 너무 예뻐. 화이트톤 인테리어의 넓은 공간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포토존까지.
거기 이쁘다.
또 나 혼자 포토타임. 밥을 먹었는데도 먹고 싶어지는 베이커리가 가득했어요.
귀엽다. 아, 너무 귀여워.
강하지 마.
너무 귀엽게 생겼어.
개 귀여워.
야미! 에이.
머릿결은. 이거, 이거.
오. 나 그거 안 써봤는데.
발라줘야 돼. 이거요, 에센스예요.
그 포즈 너무 좋아.
내 스타일이야.
오. 꺼져라. 안 부네. 어, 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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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, 불. 어, 부는데? 아, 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떨어지는데 저 뒤쪽으로 떨어져. 앞쪽으로. <laughs> 아, 이쪽으로 불어야 되는데. 아이.
복귀길에도 벚꽃 가득한 팔당 코스. 너무 샤방하게 라이딩해서 복귀길은 운동을 좀 하고 싶더라고요. 삼십 분 만에 복귀를 완료했습니다. 오늘의 라이딩은 이렇게 끝났습니다. 오늘도 오난.
두물머리를 안 간다고? 나 진짜 다음에 미나리 가져와야 된다. <laughs>